마, 멘탈 약한 리빠들, 리맨들 이 영상 보지 마라. 흑반아, 내다 잘 들어라. 니네들 리맨들 진짜 참 웃기다. 정신 좀 차리라. 내 말 듣고 제대로 정신 좀 차려. 버거응아에, 아니지, 코인응아에 리플 까기.
살살 해라.
리빠들은 리맨교 광신도들이다 임마. 집단 강제 사로잡혀갖고 진실을 보지 못하는 청맹가리 같은 놈들이다. 누가 진실을 얘기해주면 집단으로 달려들어 욕부터 한다 임마들. 똥풀 소송 다 짜고 치는 고스톱이고 리빠들 털어먹기 위한 쇼라고 해도 고지를 안 먹고 광신도 리빠들은 욕짓거리를 한다. 그런 조드로 무슨 돈을 벌겠다고 지랄 배꼽 잡고 웃을 일이다. 흑반, 흑현, 정신 차려라 임마들아.
아, 나 이런 시바이누 같은 녀석이 있나. 아,
어이가 없네.